검찰의 선택, 정의인가 계산인가? 고영태 녹취록. 그 사람들 다 알고 있었어요. 그냥 모른 척한 거죠. 정호성 청와대 통화. 대통령님께 보고는 드렸습니다만. 내레이션. 이들의 말은 단순한 대화가 아니었다. 그것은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 오간 거래였다. 내레이션. 태블릿PC 보도 이후 권력의 균열은 점점 더 깊어졌다. 침묵은 거래였고 거래는 결국 폭로를 낳았다. 내레이션. JTBC 보도의 중심에는 손석희 앵커가 있었다. 손석희 JTBC 뉴스룸. 제이티비씨는 어떤 정치적 목적도 없이 오직 사실만을 보도합니다. 내레이션. 검찰 조사에서 신혜원은 이렇게 말했다. 신혜원 검찰 진술. 그 태블릿은 내가 관리한 것이 아니다. 내레이션. 법정에서 김한수는 증언했다. 김한수 법정 증언. 그 기기는 회사 업무용으로만 제공된 것. 내레이션. 그들은 말했다. 진실은 그들의 입에서 시작됐다. 내레이션. 이들의 발언은 사건의 실체를 밝히는데 중요한 단서가 되었다. 내레이션 마무리. 좋아요와 구독은 진실을 밝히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폭로의 대가, 침묵의 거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 버전은 영상 흐름에 맞춰 감정의 고조와 정보 전달을 균형 있게 조절했어요. 원하시면 이 대본을 기반으로 컷 편집 타이밍표, 자막 스타일, 썸네일 문구도 함께 정리해드릴 수 있어요. 계속 이어가 볼까요?